다음 세 번째 카테고리로서는요, 청각신경을 자극한 어떤 뉴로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디터리 뉴로빅 엑스사이즈라고 이제 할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음악을 듣잖아요. 막 노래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TV에서 막 소리를 듣잖아요. 그러면 진짜 좋다. 이명형 노래. 막 이렇게만 듣지 마시고 또는 가사가 왜 저렇게 졸업할까? 이렇게 듣지 마시고 거기에서 나오는 한 가지 악기를 소리를 쫓아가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트래킹 인디비주얼 인스트루먼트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여기서 드럼이 나오는구나 드럼이 어떻게 나오지 한 번은 드럼 소리만 계속 듣는다든지 아한 번은 피아노 소리만 계속 이렇게 내가 따라가면서 듣는다든지 아 이건 섹스폰이네 섹스폰 소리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내가 이제 듣는다든지 이런 활동을 하는 게이 어, 청각신경을 굉장히 자극을 할 수가 있고 이 청각신경은 우리 뇌에 측두엽하고 굉장히 밀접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한 악기의 소리만 이렇게 한 10분이나 5분 쯤 계속 추적해서 이렇게 따라 듣는 그런 훈련을 하셔도 굉장히 뉴로빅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요 원장님 그런 거 너무 어려워서 못 하겠어요. 막 이런 분들 계시는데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리딩 엑서사이즈, 책을 읽거나 신문을 읽거나 글씨를 읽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것도 뉴로빅에 좋은 방법인데요. 이제 뉴로빅이잖아요. 그냥 소리내서 읽는 것만으로는 약한 뉴로빅이고요. 좀더 섬세하고 정교한 뉴로빅은 어떤 거냐면, 책을 읽을 때 처음에는 천천히. 헤븐니 병원 이렇게 천천히 읽고 한 번은 헤븐니 병원 이렇게 빨리 읽는 겁니다. 그래서 어이 소리의 크기와 속도 조절을 이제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입을 크게 벌려서 우리가 소리 내서 읽을 때한 번은 작은 소리로 한 번은 큰 소리로 또한 번은 속도가 좀 느리게 한 번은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완급 조절을 하다 보면 우리 뇌세포 안에서는 어 이게 뭐지 소리가 작아졌네. 커졌네. 왜 빠르지? 크 이러면서 집중을 훨씬 더 많이 할 수가 있고, 뇌세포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뇌세포들이 좀더이 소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그것을 잘 들어야 되니까 또 견고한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책을 읽는다든지 글씨를 읽을 때는 암기를 하는 활동도 한번 꼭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고 뉴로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 밖을 탁 이렇게 내다보면서 간판을 읽는 거죠. 그래서 아 중국집, 뭐 한식당 아니 일식 뭐 이렇게 그런 그 간판을 읽을 때한 번은 조그만하게 한 번은 큰 소리로 조금 내고 물론 버스에 사람이 많으면 큰 소리를 할 수는 없지만 중얼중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어 읽었던 것을 이제 암기를 하시면 기억력도. 훨씬 더 이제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 안에 어떤 이 뉴로빅을 통해서 언어 기억이라든지 기억력, 그 다음에 집중력 같은 것들이 많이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듣는 어떤 그 자극을 통한 뉴로빅 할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숨소리를 재보는 겁니다. 숨소리. 그래서 한번 숨을 쉬어 볼까요? 그래서 한 10초나 20초간 숨을 몇 번이나 쉬는지 세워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눈을 감고 세워봐도 됩니다. 숨소리를 눈을 감고 이렇게 숨 쉬는 소리를 세워볼 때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집중력이 굉장히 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음이 굉장히 이렇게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숨 쉬는 소리를 우리가 세다 보면 약간 그 약간 흥분하고 불안하고 이랬던 마음도 좀 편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근육들도 막 이렇게 막 긴장했던 게좀 풀어지는 그런 이완 효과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체적으로 어, 뉴로빅 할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신체적인 활동을 이용한 뉴로빅 두 번째는 외부 환경을 이용한 뉴로빅, 세 번째는 듣는 자극을 활용한 뉴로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전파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